안녕하세요, 쥐돌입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그 클럽 상점에서 코치팩, 골드팩, 코치팩을 구매해보죠. 자, 많이는 못 사지만 짠! 해태 수석, 플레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 두산 수석, 너무 안 나온다. 응? 너무 안 나온다. 자, <clears throat> 기부 좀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선수 확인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지품에 있는 카드팩도 좀 깔게요. 팀 전력이 13,000으로 바뀌었네요. 왜? 어우, 커리어 하이 선동열 필요하니? 최동원 재료네요. 오. 차화준, 켈리, 윤요섭, 김용남, 김태진 라이브 선수. 자, 탐색을 눌러놓고 소지품 가겠습니다. 카드팩 좀 뽑아보죠. 히어로 선수팩, 그 다음 고급 골드팩, 국가대표 선수팩 뽑아보겠습니다. 김용국, 삼성라이온즈, 고급 골드팩. 플레 하나만 나오자 진짜. 이 정도면. 응? 아, 그렇게 안 나오네. 장원삼, 성영재, 국가대표 선수팩. 아, 너무 하는구만. 응? 정우람. 너무 하는구만. 그쵸? 자, 승진백님과 친구대전 한번 해보죠. 쥐도리 클럽, 예, 그거 하시면 돼요. 오픈 채팅에 쥐도리 클럽 심사방에서, 예, 승인 받으시면 됩니다. 가입 신청해놓고 먼저 가입 신청하시면 되고요. 중학교 이상이신 분들, 중학교 2학년 이상, 14세 이상. 네. 경기 시작합니다. 공격 기회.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선동열 선수입니다. 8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5리 28개의 홈런 잡아당깁니다. 파울. 좌측에
좌측에, 아, 네.
강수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3아웃. 잔루 2루. 양팀 점수 없습니다. 2회 말로 갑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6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아우, 너무 빨랐어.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어씨야, 제발, 제발.
3루수 1루 송구
아우, 진가병 세이프.
내야안타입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오우, 걸쳐 들어오는 스트라이크.
센터 쪽 갑니다.
안타.
센터 쪽에 안타. 2루 주자 홈으로. 홈에서 득점.
자, 양준혁.
삼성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1대0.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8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아헤이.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3아웃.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선동열 선수가 레벨 10이고 일반 카드인데도 굉장히 잘 던지고 있어요.
한 점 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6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일반 카드가 다른 히어로나 플랫 카드보다 훨씬 나은 것 같은데요, 이 선동열 선수는.
초구 변화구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를 때립니다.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좋아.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진 못하고 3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1, 3루로 바뀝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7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우익수 앞에 안타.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1타점 적시타.
양준혁.
점수는 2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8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파울.
파울.
그래픽 옵션은 최하입니다. 자주 물어보시는 것 같아서요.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오!
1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이걸 이렇게 안타를 치네요.
세 타자 연속 안타. 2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1타점 적시타. 점수는 3대0. 삼성 라이온즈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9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볼이에요.
오늘 2타수 무안타. 유격 정면 유격
좋구만.
3아웃. 스코어는 3대0.
선동열 카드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테임즈 선수입니다.
왜냐면 다른 카드로 바뀌었네. 다른 투수로 바뀌었는데, 왜냐면 지금까지 친구 대전 해봤는데 선동열 일반 카드보다 항상 점수를 더 많이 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주자는 만루.
이제는 노아웃 만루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자, 신중하게 만루 홈런 각입니다.
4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때립니다.
어쌰.
센터 쪽에 안타.
네, 만루 홈런은 아니지만 안타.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3루 주자 그리고 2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2타점 적시타. 점수는 5대0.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안타. 싹쓸이 안타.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이거 뭐 3루타 각인데?
3루 주자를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1루 주자 3루까지.
아, 2루타네요.
1루 주자도 들어옵니다. 싹쓸이 2루타. 점수는 7대0. 삼성 라이온즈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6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3안타입니다.
으헤이.
1루 아웃. 그 사이에 주자는 3루까지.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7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2루수 땅볼입니다.
너무 초구만 노리고 있죠.
2루수 1루에서 아웃됩니다.
대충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타석의 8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자, 양준혁.
초구
홈런 하나 치자.
우측에 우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합니다.
우측에 안타.
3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8대0.
1타점 적시타. 점수는 8대0.
김정수, 박해민.
기아의 세 번째 투수 김정수 선수입니다. 타석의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이걸 쳐내네요.
좌측에 안타입니다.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진 못하고 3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3루 1루가 됐습니다. 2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킹상수.
오늘 4타수 1안타입니다.
밀어.
약간 밀렸습니다.
아이고, 파울입니다.
파울. 때려냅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3아웃.
아웃이네요.
잔루는 3루 1루. 스코어는 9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10대0, 12대 0으로 경기 종료.
공수교대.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그래서 승진백님과 친구 대전을 했고요.
삭제를 하고 다른 분들을 위해서. 팬더님 요새 안 들어오시네요. 22일 전이면. 와, 요즘 바쁘신가 보네요. 자, 팀 관리, 선수 강화 할 게 있니? 이만수. 생각하니 또 전화기를 강화 좀. 아이, 참 어렵다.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